도야씨 자, 지금부터 포토 타임을 진행할 텐데 지금 뒤쪽에 우리 또 포토 기자님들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앞쪽에 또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화기를 위쪽으로 올리지 마시고 아래쪽에서 촬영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어. 기다렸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스카페 돌체노스토 네오의 새로운 얼굴이자 엠베서더. 스럽게 아, 군제대 후에 공식 석상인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포토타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포즈를 좀 바꿔서 왼쪽부터 다시 한번 네. 하트 네. 자, 정면을 봐 주시고요. 볼테구스토의 차세대 신제품을 대표하는 얼굴로 우리 이도현 배우만큼 완벽하게 어울리는 배우가 없죠. 특별한 만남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도연 배우가 생각하는 완벽한 커피 한 잔은 어떤 모습일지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저희 도연 배우와 함께 어떤 c e 님 O님, BO님도 함께 포토타임 함께 왼쪽부터 봐주시죠 자연스럽게 이 멋진 순간을 여러분 많은 사진으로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도현 씨의 완벽한 한자는 어떤 모습일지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도현 씨, 우리 또 커피 멋지게 왼쪽 좀 봐주시죠. 향을 좀 음미해 주시겠어요? 어, 깨야 나왔어, 깨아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뭐 너무 반가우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이 멋진 순간, 여러분 엠버서더 배우 이도현 씨입니다. 아, 너무 멋지죠. 자, 네오와 너무 잘 어울리는 이도현 씨의 모습인데요. 이제 우리 시인형님과 비형님과 함께 그룹 포토샷을 한번 가져볼까요? 오케이, 렛츠 바이. Our CEO and BO. Please look to the left side. Left side? And center. Look to the center please. Yeah. And right side please. How about wave? Yes. Center. Wave again. website wave baby oh uh, why don't chef key heart get it key heart yes great 그래서 도현 씨가 크로스로 해서 비온 님이랑 key heart yes let's make some heart <laughs> l e f t s i d e yeah look to the l e f t s i d e p o p s s in center 바람이다 Yeah, please. Holding coffee cup and facing each other. 서로 마주 보고요. And smile. Yeah, that's good. Okay, you guys have a great, wonderful coffee time. Look to the center. And right side, please. Smile, please, yeah. Okay, last pause. Yeah, holding copy cups and wave. Yeah, look to the center, please. Yeah. And left side, please. And right side, please. <coughs> How about cheers? <laughs> <laughs> 와우 너무 좋은데요 와우 and look to the center ok thank you guys 예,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예